항일혁명투사인 저의 증조외 할아버지는 혁명의 길에 나선 때로부터 오십여 년간 일기를 썼습니다. 낡고 보풀진 일기장들. 그 일기장들은 우리 집의 가보로 사대를 내려오며 전해지고 있습니다.
적토벌이 너무 심하여 우리는 오늘 우등불도 제대로 피우지 못하고 산열매와 까마귀 열매로 끼니를 애웠다. 그래도 닦은 강냉이를 주머니에 넣고 행군하면서 끼니를 애웠을 때가 그리워졌다.
산열매와 까마귀 열매, 닦은 강냉이. 솔직히 산열매와 닦은 강냉이에 대해서는 좀 보고도 보아서 그런대로 알고 있지만 까마귀 열매가 무엇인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자란 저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끼니를 이우며 아직 그 누구의 발자취조차 찍혀지지 않은 울창한 수림 속을 행군하고 외놈들과 피 어린 싸움을 했을 저의 증조외 할아버지.
중국 동북에는 확실히 진펄이 많다. 오늘 진펄을 행군했는데 진펄에 썩은 독풀이 올라서 살가죽이 벗겨지고 풀독에 퉁퉁 부은 다리를 끌면서 행군하였다. 어떤 여대원들은 아픔을 참지 못해서 엉엉 소리내어 울면서 행군하였다. 정말 그 고생이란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렵다.
오직 사령관 동지를 따르는 길밖에 우리에게는 다른 길이 없다. 정말 일기를 읽어내려갈수록 항일의 혈전만리가 얼마나 간고했는지, 그리고 어떤 투철한 신념을 간직하고 싸웠는지 가슴 뜨겁게 안겨옵니다. 일기에는 저의 증조위 할아버지가 장가를 가던 이야기도 있습니다.
저의 증조 외할아버지는 수령님 품속에서 혁명을 알게 되었고 또 혁명투쟁을 하는 과정에 가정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그때 저의 증조 외할아버지는 증조 외할머니가 살고 있는 마을에 야학 선생을 하였습니다. 어, 처음 헌사말이 났을 때 저희 증조 외할머니는 혁명투쟁의 길에 나섰는데 시집은 무슨 시집인가고 하면서 시집을 가지 않겠다고 떼를 쓰며 어, 야반도주하여 유격대를 찾아간 적도 있다고 합니다. 당시 살림 형편이 너무 어려워 새 옷 한 벌 못해 입고 어, 그 강냉이 국수를 눌러놓고 결혼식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 후 저의 애할머니가 유격군거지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때 나에게는 어머니와 네 살 먹은 딸애가 있었다. 우리는 이것에서 다시 안전지대로 옮겨가게 되어 있었다. 그런데 상부에서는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은 무장대우를 따라가도 좋다고 우리에게 말하였다. 이 말을 들은 순간 나의 심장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영도하시는 항일 유격대에 입대하여 싸울 수 있다는 기쁨으로 하여 높이 고동쳤다.
가정이냐 혁명이냐 하는 갈림길에서 서슴없이 혁명의 길을 택한 증조 외할머니. 하지만 네 살 난 딸애와의 이별은 어머니로서 정녕 감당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만 해야 하는 그 선택, 그 결사의 선택. 날이 날마다 행복해지는 우리의 아름다운 생활, 우리 어머니들이 끝없는 이 행복, 이 모든 것이 우리 혁명의 일세들의 피와 목숨으로 간고한 투쟁 속에 마련되었음을 더욱 가슴 후덥게 새겨안게 되는 것입니다. 증조위 할머니는 항일의 그 혈전만리를 후대들은 영원히 잊어서는 안 된다고 하면서 우리 자손들에게 생전에 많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우리 여대원들은 밀영에서 군복을 제작할 때 대한 과업을 받았다. 어느 날 뜻밖의 적 토벌대의 기습을 받게 되었다. 나를 비롯해서 일부 동무들은 제작한 군복들과 재봉기들을 은폐시키고 다른 동무들은 적 토벌대와 조우하면서 적의 공격을 제압하고 있었다. 하지만 너무도 역량상 우세한 적 토벌대의 기습으로 탄알이 다 떨어져 더 이상 적의 공격을 제압할 수 없게 되었다. 그들은 마지막 한 알의 탄알까지 적들을 쏘아눕히고 장총을 한 손에 높이 쳐들고 혁명가요를 소리 높이 부르며 밀영 가까이서 흐르는 사품치는 강물 속으로 서슴없이 걸어가 제어를 마치었다.
할머니한테서 좀 많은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랐는데 그 중에서 제일 잊혀지지 않는 것이 다섯 명의 녀투사 동지의 이야기입니다. 정말 할머니가 말하는 게 아침까지도 한가마밥을 먹으면서 웃고 떠들던 동지들이 눈앞에서 희생되는 모습을 보는 그 아픔. 정말 일제놈들이 지름불길에 온몸이 막 타들어가는데도 혁명만세를 불렀다는 그 다섯 명의 녀투사 동지 이야기. 어, 그리고 또 일제놈들이 그 야만적인 고문에 온몸이 만신창이 되고 피투성이가 되면서도 죽을 때까지 혁명 앞에 떳떳하겠다고 마지막 말을 남긴 한투사 동지 이야기.
잠자라 동무야, 우리들이 우리들이 원수 갚으리라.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 누런 흙에 점점이 떨어진다. 장백의 높고 낮은 고개 고개에 이 무덤이 천무덤 아닌 줄이야 우리 어찌 모르랴. 침략의 피서린 밤이 이 나라에 칭칭 걸치었거니 새나라를 위해 싸우다 죽으니 헤어보라 몇만이나 되는고. 어느 고개 어느 골짜기에 어느 나무 어느 돌 밑에 이름도 없이 그들이 묻히었노.
나는 오늘 장군님의 부르심을 받았다. 당시 정세로 보아 긴급한 전투 임무를 받으리라 생각했다. 그런데 사령관 동지께서는 그간 소부대 공작으로 몇 년간 아내를 만나보지 못했는데 이번에 만나면 몹시 기뻐할 것이라고 하시며 오래간만에 만나는 아내인데 이 금반지를 주라고 하시며 금반지를 나에게 주시었다.
너무도 황송하여 어쩔 줄 모르고 싱글벙글 웃는 나에게 그렇게 기쁜가고 하시며 함께 웃으시었다. 나는 사령관 동지의 그 웅신 깊은 보살핌에 감격을 금할 수 없었다.
살림이 너무 가난해서 첫날 새색시에게 반지는커녕 새 옷 한 벌도 변변히 해줄 수 없었던 증조 외할아버지. 정용 어버이 수령님은 친부모와 같았습니다. 우리 수령님의 그 따뜻하고 웅심 깊은 사랑은 죽음도 맞받아 나가는 열혈의 투사로, 단두대에서도 혁명만세를 부르는 혁명가로 이 나라의 평범한 아들, 딸들을 신념의 강자들로 키웠습니다.
저희 증조 외할아버지가 항일혁명 무장투쟁 시기 어, 무선통신 훈련을 진행할 때였다고 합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저의 증조 외할아버지에게 발진기를 한번 만들어 볼 때 대한 가업을 주시었습니다. 당시 그때로서는 음, 그 발진기를 만드는 데 필요한 전자요소나 어, 기계 부속품 같은 것들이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수령님께서 주시는 가업이라면 무조건 수행하고야만은 저의 증조 외할아버지는 악전 거투 끝에 끝끝내 발진기 비슷한 설비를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그이께서는 자력갱생 간고분투의 혁명정신을 발휘하여 만든 발진기를 보시고 매우 만족해 하시면서 동무들 보시오. 하자고 결심하면 못해낼 일이 없어. 안영 동무가 이번에 정말 큰일을 하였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뜻밖에도 수령님께서 우리 금선이에 대해서 물어주시었다. 천구백삼십팔 년 그 추운 겨울날 헤어져 생사를 알 길 없는 우리 맏딸 금선이. 정말 그렇게도 찾고 찾았지만 소식을 알 길 없는 나의 딸이었다. 하지만 우리 수령님께서는 십팔 년 전에 헤어진 전사의 자식을 잊지 않고 계시었다.
정성의 축복가 오른 지 얼마 안 되어 뜻밖에도 저희 아버지는 위대한 수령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보영이 구슬린 군복 차림 그대로 달려와 위대한 수령님께 인사를 올린 저희 아버지를 위대한 수령님께 한 품에 꼭 안으시고 전쟁 시기 잘 싸웠다고 거듭 칭찬해 주셨으며 천구백삼십팔 년에 딸의 소련이 보낸 소식을 아직도 모르고 있으니 얼마나 가슴 아프겠느냐고 하셨습니다. 이때 저희 아버지는 나라의 그 바쁘신 어버이 수령님께 근심을 끼치는 것이 죄송스러워서 수령님, 금수는 이 세상에 없는 애입니다. 그러나 그 애는 더없이 행복한 애입니다라고 말씀 올렸습니다. 딸을 찾지 못하고 떠난 부모들이 일이 가슴이 아프셔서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사랑하는 전사들 이 딸을 찾아주시기 위하여 그 넓은 러시아 땅에 일꾼들을 계속 파견해 주셨으며 또 자신께서 장거리 전화로 수시로 알아보시고 필요한 대책을 세워주셨습니다. 이렇게 되어 친부모에도 사랑도 비길 수 없는 위대한 수령님이 따사로운 손길이 저에게 닿게 됐습니다.
수령과 전사 간에 뗄래야 뗄 수 없는 혈연의 정, 그 정 속에 피같이 흐르는 위대한 사랑, 뜨거운 믿음이 있었기에 우리 증조 외할아버지와 외할머니들만이 아닌 항일혁명 투사들은 견결한 혁명가, 열렬한 애국자, 불굴의 인간들로 자라날 수 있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열혈 투사들이 위대한 수령님의 두리에 굳게 뭉치어 강도일제와 맞서 싸워 조선혁명의 새 역사를 피로써 개척했기에 오늘의 부강하고 창창한 우리 조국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백두의 후손들아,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이 땅을 빛내어갈 내 나라의 기둥 되어라. 인민의 행복인 장군님만 따르는 마음 천만년 이어가며 유산으로 물려가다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언제나 한 모습으로 서 있는 혁명의 일세들. 그 영생의 언덕에서 우리는 우리 혁명의 일세들의 영원한 당부를 심장 속에 새기고 또 새깁니다.
수령이 없는 혁명의 승리란 생각할 수 없고 수령을 떠난 인간의 참된 삶이란 있을 수 없다고.
투사들이 이름과 나이, 태어난 것은 모두 다릅니다. 하지만 그들 모두가 우리 수령님의 충직한 전사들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대승장 혁명열사릉을 돌아보면서 항일혁명열사들이 지녔던 혁명정신을 다시금 절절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정말이지 투사 동지들의 반신상 앞에 설 때마다 우리 자신을 더욱 더욱더 다잡게 됩니다. 이제는 모든 것이 우리 세대에게 달려있습니다. 떳떳한 계승자, 참된 계승자로 살아야 되겠다는 결심이 더욱 확고해집니다.
영생의 언덕에서 우리 혁명의 일세들이 하는 당부가 심장을 파고듭니다. 수령이 없는 혁명의 승리란 생각할 수 없고 수령을 떠난 인간의 참된 삶이란 있을 수 없다고. 백두의 후손들이여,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를 충성다해 받드는 길에 조선의 미래가 있음을 잊지 말라. 말라.